한국의 전래동화 마이너스 선녀와 나무꾼. 옛날 어느 소박한 마을에 나무꾼과 홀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운명적인 날 부지런한 나무꾼이 작업을 하고 있는 동안 무자비한 사냥꾼을 피해 필사적으로 도망치던 사슴 한 마리가 그에게 피신처를 찾았습니다. 사슴은 생명을 구하며 나무꾼에게 안식처를 구했고 나무꾼은 나무더미 속에 그 생물을 숨겨 사냥꾼들의 추격으로부터 보호했습니다. 사슴은 그의 자비에 감사하여 나무꾼에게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산속 깊은 곳에는 천상의 선녀들이 목욕하러 오는 신비한 연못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흥미를 느낀 나무꾼은 사슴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에게 선녀들이 시야에서 숨겨졌을 때 기회를 포착하고 이 천상의 존재 중 하나의 날개 달린 옷을 확보하라고 조언했습니다. 사슴은 하늘로 돌아가지 못하는 선녀를 숨겨주어 나무꾼에게 곧 아내를 얻게 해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이 새로운 사랑에는 주의해야 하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나무꾼은 선녀가 결혼하여 새 아이를 낳을 때까지 선녀의 날개를 최대한 비밀로 보호하는 게 조건이었습니다. 사슴의 안내에 따라 나무꾼은 숨겨진 연못으로 가서 지시에 따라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날개가 가려진 막내 선녀를 제외하고는 결국 모든 선녀들이 다시 하늘을 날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지상에 남아 걷잡을 수 없이 울었습니다. 나무꾼은 약속대로 막내 선녀를 집으로 맞아들이고 두 사람은 부부가 되었습니다. 수년에 걸쳐 그들은 두 자녀를 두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가족이 늘어남에 따라 선녀는 남편에게 숨겨진 날개를 보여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나무꾼은 마지못해 숨겨둔 날개를 찾아 사랑하는 사람에게 선물했습니다. 그녀는 재빨리 날개를 치장하고 두 아이의 손을 잡고 나무꾼을 남겨둔 채 하늘로 날아올랐습니다. 홀로 나무꾼은 사슴을 또 방문했습니다. 그가 연못으로 돌아오면 하늘에서 마법의 양동이가 내려올 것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나무꾼은 사슴의 조언에 따라 다시 한번 연못으로 가서 내려가는 물통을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아내와 아이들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러나 새로 찾은 행복에도 불구하고 나무꾼은 지상에 있던 어머니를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걱정에 감동받은 그의 아내는 어머니를 방문하기 위해 말 한 마리를 그에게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가 내린 후에는 절대로 땅에 발을 딛지 말라고 주의를 주었습니다.
나무꾼은 마법의 말을 타고 지상으로 내려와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어머니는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팥죽을 준비했지만 순간 말등에 팥죽을 쏟았습니다. 깜짝 놀란 말은 하늘로 날아올랐고 나무꾼은 땅바닥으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천국으로 돌아갈 기회를 영원히 잃은 나무꾼은 달구로 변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하늘에 손을 뻗은 듯 울부짖었는데 이는 그가 한때 알았던 삶과 사랑을 가슴 아프게 일깨워주는 것이었습니다.